안녕하세요. 오토바이에미친남자 오미남 정근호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바이크는 BMW 바이크 중 굉장한 인기를 누리고 있는 바이크죠. BMW R1200RT 모델입니다. 저희 오토바이에 미친 남자에서는 바이크 판매와 매입 그리고 위탁 판매까지 철저하고 체계적인 시스템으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믿고 맡겨주십시오. 많은 연락 부탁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이 차량 2015년식 차량이고 주행거리 37,015km 밖에 주행하지 않은 바이크입니다. 경찰 바이크로도 유명한 이 바이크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바이크 튜닝 내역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앞쪽에 이쪽으로 오시면 자, 전방 블랙박스 지금 현재 장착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앞쪽에 보면 라이트 쪽에 이렇게 가까이 보면은 지금 이렇게 줄이 쫙 가 있죠. 이게 뭐냐면은 생활보호 PPF 필름이 지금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필름에 살짝 스크래치가 났는데 이게 이제 돌방이 튀겨서 이렇게 보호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살짝 이렇게 스크래치가 좀 나 있습니다. 하지만 요 안에는 깨끗한 상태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앞쪽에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스티커가 지금 방탄 데칼 스티커가 쫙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카울 전체적으로 보면은 다 이게 스티커가 지금 쫙 붙어 있어요. 앞쪽에 지금 프론트 휀다 쪽도 보면은 방탄 데칼 스티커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약간 같은 기본 원래 색깔이랑 좀 비슷해 가지고 구분이 안 될 수가 있는데 가까이에서 보면은 이렇게 딱 스티커가 다 붙어 있어요. 앞에도 보면은 스티커가 이렇게 쫙 붙어 있습니다. 스티커가 붙어 있고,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 보면은 엔진 가드, 지금 RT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엔진이 튀어나와 있다 보니까는 엔진을 보호해 줄 수 있게끔 엔진 가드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핸들 쪽에 보면은 여기 핸드폰 거치를 할 수 있게끔 핸드폰 거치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키박스 이쪽에도 보면은 생활보호 PPF 필름이 이렇게 쫙 붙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순정 시거잭 있는 이 부분에도 보면은 카본으로 해가지고 스티커가 이렇게 붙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기름 탱크 쪽에 보면은 knee grip 패드 패치 지금 붙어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람이 이렇게 앉았을 때 닿는 부분이거든요. 여기를 보호해 줄 수 있게끔 생활보호 PPF 지금 필름 들어가 있습니다. 금액도 꽤 비싸요, PPF 필름이. 뒤쪽 가방 쪽에 보면은 가방 쪽도 지금 방탄데칼 스티커들이 지금 이렇게 쫙 붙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가까이 와 보시면은 이런 안쪽도 디테일하게 지금 카본 무늬 패턴으로 지금 쫙 들어가 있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브레이크를 밟는 부분이죠. 이게 발을 올리면은 여기 부츠나 이제 신발이 닿으면 여기도 상처가 많이 가요. 근데 여기도 이제 생활보호 PPF 필름이 붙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뒤쪽 tandem자 발판 쪽 부분도 마찬가지 생활보호 PPF 필름이 붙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머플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크라포빅 머플러 지금 장착되어 있습니다. 구조 변경 완료됐습니다. 쭉 보면은 뒤쪽 가방 쪽에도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이제 방탄데칼 스티커가 쫙 붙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뒤쪽 가방 쪽도 보면은 스티커들이 쫙 붙어 있죠. 붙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그리고 후방 블랙박스는 여기 아래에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반대쪽 가방 역시 스티커 전체적으로 쫙 붙어 있어요. 반대쪽 보면은 여기 이제 기어를 변속하는 부분이죠. 이쪽도 마찬가지로 발을 올렸을 때 신발이나 부츠가 닿아서 이렇게 상처가 나는데 그걸 보호할 수 있게끔 생활보호 PPF 필름 붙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뒤쪽 tandem자 발판 쪽도 지금 생활보호 PPF 붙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쪽 역시 엔진 가드 장착되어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바이크 상태 및 하자 내역 확인해 보겠습니다. 앞쪽부터 쫙 둘러볼게요. 지금 앞쪽 스크린 같은 경우에는 투명도가 지금 상당히 좋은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크게 큰 스크래치 없이 끝에 살짝 이런 데 보면은 스크래치가 좀 있긴 한데 그렇게 티가 나진 않습니다. 전체적으로는 투명도가 상당히 좋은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쪽에 보면은 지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방탄데칼 스티커가 쫙 들어가 있어요. 들어가 있다 보니까 뭐 큰 스크래치를 확인할 수가 없어요. 여기 라이트 쪽 아까 보면은 여기 살짝 가까이 한번 와보실래요? 여기 보면은 찍힌 게 있는데 이게 라이트가 찍힌 게 아니고 겉에 생활보호 PPF 필름이 찍혔다고 보시면 됩니다. 안쪽은 깔끔한 상태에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자, 프론트 휀다 쪽에 보면은 지금 스티커가 쫙 붙어 있어요. 스티커가 붙어 있는데 안쪽 카울 쪽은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이게 지금 스티커 쪽에 보면은 살짝 지워지네요. 이거는.
<laughs> 스크래치인 줄 알았는데, 근데 살짝 완전 완벽하게 지워지진 않습니다. 살짝 여기 근데 보면은 찍힌 자국은 있어요. 근데 전체적으로는 깔끔한 상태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프론트 쇼바 쪽도 보면은 큰 돌방이나 뭐 오일 누유나 이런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면은 엔진 쪽에 보면은 뭐 오일 누유나 이런 부분도 비침이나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엔진 가드 같은 경우에도 요 아래쪽이나 이런 데 보면은 크게 뭐 찍히거나 긁힌 자국 없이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네요. 그리고 옆에 보면은 사이드 미러 쪽에 보면은 살짝 뭐 이거는 엎어져서 찍힌 게 아니고 보니까 그냥 뭐 세워놨다가 살짝 뭐 그냥 쓸린 느낌? 뭐 엎어져 가지고 찍힌 자국은 아닌 것 같습니다. 엎어지게 되면은 여기 아래쪽이 많이 찍히게 되는데 이거는 뭐 그런 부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핸들 밸런스 끝에 보면은 뭐 크게 찍히거나 그런 부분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쪽에도 보면은 레바 쪽도 크게 뭐 찍히거나 그런 부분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기름 탱크 쪽이 이쪽이 보통 보면 이제 앉았을 때 이제 발이 붙는 부분이라서 상처가 많이 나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 니그립 패치가 지금 붙어 있고 생활보호 PPF 필름이 이렇게 붙어 있기 때문에 스크래치를 확인할 수 없는 걸로 보입니다. 여기 발판 쪽 부분도 마찬가지 생활보호 PPF, 좀 PPF 필름 쪽이 좀 살짝 뭐 이렇게 묻어가지고 좀 상처가 났는데 이걸 떼면은 안쪽은 깔끔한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머플러 같은 경우에도 뭐 크게 뭐 쓸리거나 그런 부분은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네요. 그리고 사이드 가방 엎어지게 되면은 가방이 옆으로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가방이 아무래도 데미지가 갈 수밖에 없겠죠. 가방이 보면은 여기 아래쪽에 보면은 살짝 지금 좀 찍힌 게 있는데 그렇게 뭐 티가 많이 나는 정도는 아닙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대쪽 가방 여기 아래쪽 진짜 미세하게 살짝 있는데 크게 뭐 티가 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이제 스티커 붙어 있는 부분이 살짝 좀 찍히긴 했는데 크게 뭐 티가 나지 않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쪽 발판 역시 이제 기어 변속하는 부분 여기 역시 생활보호 PPF 필름이 붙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지금 살짝 뭐 조금 까지거나 그런 게 있는데 안쪽은 깨끗한 상태라고 보면 됩니다. 반대쪽 엔진 가드 지금 깔끔한 상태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엔진 가드가 있고 없고가 차이가 많이 나요. 자, 그리고 위쪽에 사이드 미러 쪽은 반대쪽은 지금 깔끔한 상태로 보여주고 있네요. 뭐 어디 긁히거나 그런 부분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핸들 밸런스 쪽 보면은 여기도 지금 찍히거나 그런 부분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여기 레바 끝에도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뭐 뒤쪽에 가방 쪽하고 뭐 거기 살짝 좀 스크래치가 있는데 전체적으로는 지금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바이크 소모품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앞 타이어, 지금 앞쪽 타이어는 지금 한 90% 정도 남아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브레이크 패드는 저희가 확인했을 때 80% 정도 남아 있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뒷 타이어 80% 정도 남아 있는 걸 확인했습니다. 뒷패드 70% 남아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소모품도 지금 뭐 80% 이상 전체적으로 남아 있으니까는 가지고 가셔가지고 진짜 기름만 넣고 운행하시면 되는 깔끔한 바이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2015년식 BMW R1200RT 모델 한번 둘러봤습니다. 연식 대비 상당히 짧은 키로수와 깔끔한 외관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바이크 최종 판매 금액은 1,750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 기타 궁금한 점이나 문의하실 점은 상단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바이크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안녕!